꼬꼬, 지금 우리 꼬꼬에게 지금 유튜브 제의가 들어왔어. 응? 유튜브 제의가. 근데 아빠도 지금 그거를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있는 거야, 나도. 왜냐면 사실 그렇잖아. 우리 꼬꼬도 돈을 좀 벌고 싶지 않아? 어? 지금 우리 꼬꼬는 엄청 유명해질 수 있어. 지금. 그래서 아빠도 꼬꼬의 도움으로 돈을 벌고 하면은 우리 꼬꼬도 뭐 사람들한테 어? 효녀 꼬꼬라는 소리를 들을 수가 있고 좋지. 너도 좋고 나도 좋은 거야, 꼬꼬야. 그런데 지금 우리 꼬꼬가 가지고 있는 재능으로는 세상 많은 사람들을 놀라게 하기 힘들어. 그래서 연습을 좀 해야 돼. 어, 예를 들어서 뭐 꼬꼬 너 혼자 어? 목욕을 한다거나 뭐 샤워를 한다거나 아니면은 네가 작은 이런 배낭을 메고 가방을 메고 편의점에 심부름을 갔다 온다거나, 그지? 그 주변에 고양이들도 있고 여러 가지 난간이 있지만 그것을 네가 헤쳐나가면서 너가 다녀오는 거야. 그런 모험심을 또 심어주고 아이들에게 꿈과 희망을 주고 그러면 뭐 어? 달러로 벌 수 있는 거야. 전 세계인들이 우리 꼬꼬를 향해서 박수를 보낼 거야. 그리고 아, 아빠가 생각하는 마지막 이제 컨셉은 뭐냐면 꼬꼬 네가 아빠한테 말을 거는 거야. 어? 나는 당신과 정말 살기 싫었어요. 이렇게 네가 그런 말을 하는 거야. 너무 힘들었어요. 훈련할 게 너무 많고 배워야 할 게 너무 많았어요. 진짜 놀고 싶고 쉬고 싶었어요. 뭐 이런 말을 하는 거지. 그러면 정말 조회수가 엄청나게 올라갈 걸, 올라갈지도 몰라. 꼬꼬야, 어? 아빠는 우리 꼬꼬가 정말 그런 멀티 꼬꼬가 되어 줬으면 좋겠어. 아빠가 그동안 병아리 때부터, 어? 그만할 때부터 아빠가 키웠잖니? 아빠가 얼마나 힘들었을 것 같아. 꼬꼬를 키우면서. 그지? 그런 보답, 어, 뭐 부모에게 보답하는 그런 마음으로 우리 꼬꼬가 좀 해줄 수 있을 것 같아. 한번 해보자, 꼬꼬야. 어때? 괜찮지? 자, 그러면 자, 일단 예행 연습으로. 자, 목걸이를 자, 이걸 메고 자, 인사해. 인사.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말을 해야지, 꼬꼬야. 자, 안녕하세요. 한번 해봐. 에이, 유튜브 보고는 다 틀렸네.